오늘 이야기는 야곱, 곧 이스라엘의 임종이 다가온 순간 미래를 결정하는 역사상 가장 위대한 예언의 드라마입니다. 각 아들의 미래와 아니었습니다. 예언이었습니다. 레위는 모두 과거의 죄, 죄는 우리의 미래를 바꿉니다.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을 받으리니 전쟁에서 승리한다는 예언입니다. 이것이 핵심 예언입니다. 치리자의 지팡이가 그발 열한째 요셉의 축복입니다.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그의 활이 도리어 견강하며 야곱의 전능자의 손을 인함이라. 내 아비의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내 아비의 축복이 야곱이 유언을 마쳤습니다. 그 발을 침상에 거두고 몸을 침대에 바르게 누인 것입니다. 기운이 지나여 야곱이 숨을 거두었습니다.